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 모두의 걸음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시고 함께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 6절부터 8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봉독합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이 교만한 사람들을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더 큰 은혜를 주신다 그랬습니다. 왜 교만한 사람을 하나님이 물리치시고 외면하실까요? 그들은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일이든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이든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고 내 힘이나 내 능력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느 한순간도 내 힘만으로 존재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피조물로 주인이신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데, 이 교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지 않아도 내가 가진 능력과 내 힘으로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교만한 사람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정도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셔도 내 힘으로 충분히 할 수 있다 생각하는 일들이 혹시 일상생활 속에서라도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하지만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내 능력으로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믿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내가 스스로 알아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는 사람, 그게 바로 겸손한 사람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스스로 결정해서 내 힘으로 내가 알아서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 뭘 해야 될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고 해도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감당이 안 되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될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날마다 더 가까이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바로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는 세상과 벗이 되도록 세상의 즐거움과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욕심에 끌려 죄에 빠지도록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바로 마귀죠. 이 마귀는 가까이 하면 할수록 더 강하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런데 이 마귀 사탄의 능력은 우리보다 훨씬 더 우리의 상상 초월하게 강해서 우리 사람들의 힘이나 결심이나 능력만으로 마귀의 유혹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빛이 밝으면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멀어지면 어둠이 짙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면 마귀는 멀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멀어지면 마귀의 유혹에 가까워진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 마귀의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께 날마다 더 가까이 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함을 늘 잊지 않고, 그래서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더 열심히 순종하는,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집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이 세상을 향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우리의 귀가 세상의 다른 소리 듣지 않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만 듣도록, 그리고 우리의 걸음이 예수님의 뒤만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이 온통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만 집중하는 집중해야 됩니다. 다른 거 바라볼 여유가 없지요. 다른 생각을 할 여유가 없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서 말씀을 듣고 실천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선물과 은혜로 늘 풍성한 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으로 저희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마귀를 대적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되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사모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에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